안녕하세요. 명연입니다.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명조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아우구스타 관련 쇼츠 영상 하나가 업로드 되었는데요. 어쩌면 아우구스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미 시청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시청 후 가볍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해당 영상을 시청 후 제가 눈여겨본 것은 총 세 가지였습니다. 실제로 명조는 해당 요소들을 잘 보라는 듯 영상에서 클로즈업을 수차례 진행했는데요. 첫째, 빨간 번개가 치지직거리며 등장하는 것. 해당 장면을 보면 아우구스타가 전도 속성 캐릭터임을 잠시나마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명조, 나무위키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둘째, 아우구스타 관련 전용 무기는 대검? 사실 정말로 대검인지 아닌지는 아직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젠니 출시 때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고 대검이 아닌 권갑으로 등장했었으니까요. 셋째, 아우구스타 전용 에코? 해당 모습은 마치 독수리를 연상케 하는데요. 지금의 영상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혹시 일곱 언덕 맵 어딘가에 해당 에코 관련 조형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추가로 아우구스타가 전도 속성 캐릭터인 점을 토대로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는데요. 설마 아우구스타가 이상 효과로 전자 효과를 사용 가능한 캐릭터인지 한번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. 지금까지 명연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